눈 딱 감고 일 년만 해보세요. 저절로 부자가 될 겁니다. 근데 이 말이 왜 나오냐면요. 지금 이 영상을 누르신 분들 되게 비슷합니다. 열심히 살았는데 통장은 그대로고 월급은 들어오자마자 사라지고 집은 내 집이 아니라 은행 집 같고 애 학원비는 무섭고 주변은 다 앞서가는 것 같고 나는 늦은 것 같고 그래서 마음이 조급합니다. 그리고 그 조급함 때문에 더 위험한 선택을 하거나 아예 포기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결론을 QLD TQQQ 구조에 딱 붙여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건 머리로 맞히는 게임이 아니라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게임입니다. QLD TQQQ는 그 시간을 더 빠르게 굴려주는 엔진입니다. 대신 엔진이 센 만큼 흔들림도 큽니다. 그래서 원칙이 없으면 엔진이 아니라 사고가 됩니다. 우리는 아직도 시험 잘 보면 출세한다는 방식에 익숙합니다. 근데 세상은 이미 바뀌었습니다. 노동만으로는 한 발로 걷는 겁니다. 평생 열심히 일해도 힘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자본이라는 다른 발이 있어야 두 발로 걷습니다. 여기서 QLD TQQQ가 왜 나오냐고요? 자본이 일을 하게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좋은 기업들의 성장을 내 편으로 가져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시장이 미국이고 그 대표적인 흐름이 나스닥 같은 성장 엔진입니다. 큐엘디는 그 흐름을 두 배로 증폭시키는 도구고 티큐큐큐는 세 배로 증폭시키는 도구입니다. 이건 내가 시장을 맞히는 기술이 아니라 내가 시간을 통째로 사는 방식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반대로 합니다. 기업을 연구하지 않고 주식시장을 예언하려고 합니다. 내년이 오를까 내릴까, 다음 달이 빨간색일까 파란색일까, 그걸 맞히려고 합니다. 그걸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불가능한 걸 하느라 에너지를 다 씁니다. 그리고 정작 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꾸준히 투자하기를 못합니다. 지금부터 일 년만 딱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예언하지 말고 습관을 만드세요. 맞히지 말고 구조를 만드세요. 첫째, 생활을 먼저 고정합니다. 월급이 삼백이면 나는 삼백 쓰는 사람이 아니라 이백오십 쓰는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정의하셔야 합니다. 남는 돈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투자할 돈을 먼저 떼어놓고 나머지로 사는 겁니다. 돈을 쓰면 하루 기분이 좋아지고 투자를 하면 오래 기분이 좋아집니다. 여행, 비싼 소비, 보여주기 지출, 이거 한번 끊는 순간부터 인생이 달라집니다. 둘째, 집에 대한 강박을 잠깐 내려놓습니다. 집이 있어야 안전하다. 이 믿음 때문에 사람들은 평생을 대출 상환에 묶입니다. 그 사이에 가장 비싼 걸 잃습니다. 시간입니다. 집은 살 수도 있고 월세로 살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 가족의 현금 흐름과 내 자본이 커지는 속도입니다. 내가 지금 집 때문에 이십 년을 묶이면 그 이십 년 동안 QLD, TQQQ 같은 엔진은 남의 인생을 밀어올립니다.
이건 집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선택하면 시간이 내 편이 되는지 그 관점으로 보자는 겁니다. 셋째, QLD 티큐큐큐를 욕망으로 들지 말고 규칙으로 드세요. 레버리지는 마음이 흔들리면 무조건 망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약속부터 하셔야 합니다. 나는 일 년 동안 맞히지 않는다. 나는 일 년 동안 흔들려도 루틴을 지킨다. 나는 일 년 동안 공포에서 팔지 않는다. 이 약속이 없으면 QLD 티큐큐큐는 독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딱 일 년 실험 루틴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건 투자 권유가 아니라 방식의 예시입니다. 본인 상황에 맞게 조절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루틴, 매수는 자동으로 만듭니다. 월급날 기준으로 매달 같은 날 같은 금액을 QLD 또는 티큐큐큐에 들어가게 만드세요. 처음부터 티큐큐큐가 부담되면 큐엘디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종목이 아니라 자동으로 들어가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사람 마음은 매달 변합니다. 구조만이 배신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루틴, 뉴스와 예언을 끊습니다. 누가 폭락 온다. 누가 강세장이다. 그 말 들을수록 흔들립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좋은 기업들이 모인 시장에 시간을 쌓는 것. 세 번째 루틴, 추가 매수 기준을 하나만 정합니다. 예를 들어 큐큐큐 기준으로 이십일 선 아래로 내려오면 그 달은 같은 금액을 한 번 더 산다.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잡으세요. 너무 복잡하면 결국 안 합니다. 단순해야 일 년이 갑니다. 네 번째 루틴, 매도는 원칙이 있을 때만 합니다. 레버리지는 손익이 빠르게 움직이니까 감정 매도가 제일 위험합니다. 그래서 원칙을 딱 하나로 고정하세요. 예를 들면 전고점 근처에 오면 보유 물량의 일부만 줄이고 줄인 일부는 안정자산으로 옮기거나 현금으로 남긴다. 이런 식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전부를 팔지 않는 겁니다. 전부를 팔면 다시 못합니다. 부자는 타이밍을 맞히는 사람이 아니라 시장에 계속 남아있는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 루틴, 가족회의를 만듭니다. 한 달에 한 번 가족이 돈 얘기를 하세요. 우리가 이번 달에 얼마나 썼는지, 우리가 다음 달에 무엇을 줄일지, 우리가 십 년 뒤에 어떤 삶을 원하는지. 이걸 가족끼리 말하기 시작하면 소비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인생이 정리됩니다. 여기까지 하면 일 년이 지나면 뭐가 생기냐? 대단한 비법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자본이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미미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쌓이면 어느 순간부터 가속이 붙습니다. QLD 티큐큐큐는 그 가속을 더 크게 만듭니다. 그래서 똑같이 일 년을 버텨도 결과의 차이가 벌어집니다. 다만 현실 얘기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QLD 티큐큐큐는 변동성이 큽니다. 한번 흔들리면 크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생활비를 넣거나 빚으로 넣거나 감정으로 넣으면 안 됩니다.
여유 자금으로 룰을 가지고 시간을 길게 가져가는 사람에게만 맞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건 시험 잘 보는 길이 아닙니다. 부자가 되는 건 시간을 사는 길입니다. 그리고 시간을 사는 가장 단순한 행동은 매달 자동으로 투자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끊고 집 강박에서 잠깐 벗어나서 자본이 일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QLD TQQQ는 그 엔진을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대신 원칙이 없으면 그 엔진은 나를 태웁니다. 오늘부터 딱 일 년만 예언하지 말고 루틴을 만드세요. 불안해서 누르는 버튼이 아니라 자동으로 굴러가는 구조를 만드세요. 그 일 년이 지나면 세상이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